It was a great while. 오래 걸렸죠. Since she had left home. 집을 나온 게 at half past five o'clock. 다섯 시 반 정도에 나왔는데 지금 몇 시라고 했죠? 여덟 시 직전이니까 지금 꽤 걸린 거죠. 네, 꽤 시간이 되었다. But everybody knew the difficulty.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은 알았다. Of making this errand. 이 심부름, 이 일이죠. 용무. A short one. Make 목적어 목적보어입니다. 이것을 short one, 짧은 용무로 만들기가 어렵다. 이게 왜냐면 암소가 풀 뜯어먹으라고 마음껏 내버려 두면 그걸 찾아오는 게 쉽지가 않다는 말이죠. 미세스 Stilly had chased the horned torment. 추적하였었다. 미세스 Stilly는 시제를 보시면은 had chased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어린 소녀가 하기 전에는 미세스 Stilly가 해왔던 일입니다. Horned torment라고 재미나게 썼어요. Torment는 추상명사로도 고통 그런 의미가 될 텐데 골칫거리 이럴 텐데 이거 지금 horned라고 되어 있어요. 뿔 달린 골칫거리, 이 암소를 가리키는 거죠. 이거를 쫓았었다. Too many summer evenings herself. 그녀 자신이 아주 많은 여름 저녁을 쫓았던 것이었다. 그래서 too, too to 용법입니다. 너무 뭐해서 뭐 할 수 없었다. Blame anyone else for lingering. 그래서 어떤 다른 누구가 lingering, 오래 걸린다고, 꾸물거린다고 탓할 수는 없었다. 없었죠. She was only thankful. 그저 고마울 뿐이었습니다. As she waited, 그녀가 기다릴 때에 that 이하한 것이 thankful, 고마울 뿐이었죠. She had Sylvia nowadays. 요즘은 실비아가 있다는 거. To give such valuable assistance. 그렇게 귀중한 도움을 줄 실비아가 있다는 게 그저 고마울 뿐이었습니다. The good woman suspected. 그 선량한 여인은 생각하였죠. That Sylvia loitered occasionally on her own account. 실비아가 이 소녀 이름인 거죠. 실비아가 loiter, 떠돌아 다닌다는 거. 여기저기 이제 특별히 어떤 목표를 정하지 않고 떠도는 거를 이제 loiter라고 여기서는 표현했습니다. 네, 빈둥빈둥 늑장을 부리는 거. 여기저기 때때로 occasionally 이따금. 그런데 이 소 때문이 아니라 on her own account, 그녀 자신의 이유로. 그러니까 소녀의 성향도 여기저기 그냥 산을 쏘다닌다고 할까? 산속을. 그런 취향입니다. 그런 성격인 거죠. 그걸 알고 있어요. 이 할머니가. There never was such a child for straying about out of doors since the world was made. 세상이 만들어진 이래로 이 과장이죠. 이런 아이는 없을 터였다. 뭐하는? Straying 하면은 돌아다니는, 싸돌아다니는, 집 밖으로 세상이 만들어진 이래로 이렇게 싸돌아다니는 아이는 없을 터였다. Everybody said, 모든 사람은 말하였죠. It was a good change for a little maid who had tried to grow for eight years in a crowded manufacturing town. 이 소녀의 이력에 대해서, 이 이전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좋은 변화다. 그 작은 소녀가 뭐 하고 있었냐면 had tried. 그 이전 과거엔 이랬었어요. 자라기 위해 노력을 했어요. 팔 년 동안 붐비는 제조 도시에서, 네, 대도시가 되겠죠. 거기에서 팔 년을 자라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이게 표현을 정말 이렇게 쓰니까 아주 확 의미가 살아나는데, 자란다는 게 그냥 때 되면은 자연히 저절로 이렇게 자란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자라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했습니다. 어린아이인 겁니다. 처음에 팔 년이니까 여덟 살 될 때까지가 될 텐데, 그만큼 이 밀집한 공장 제조업 도시에서는 여유 여지가 없고 이미 꽉 들어찬 공간이고, 자라려면 자라려고 기를 써야만 하는 그런 공간으로 아주 효과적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랬던 소녀가 여기 왔다는 게 얼마나 좋은 변화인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렇지만 as for Sylvia herself, 실비아 그녀 자신을 보면 it seemed as if she never had been alive at all before she came to live at the farm. 거기서 자라려고 노력을 했다는 게 아니라 그럼 뭐는 좀 자랐다는 말이 되겠고 살아 있었다는 말도 될 텐데, 이 실비아는 여기 와 보니까 거기에서 내가 과연 살기나 했었는지 이런 느낌까지 든다고 얘기를 합니다. 훨씬 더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마치 보였다. As if she never had been alive at all. 전혀 살아있었던 것 같지 않은 듯해 보였다. 그녀가 여기 농장에 살러 오기 전에는. She thought often. 종종 생각하였다. With wistful compassion of. 요 of는 앞에 있는 thought of 이렇게 되는 거죠. 종종 생각하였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생각했냐면 wistful 하면은 compassion은 공감인 거죠. wistful이면은 생각에 잠긴, 그리워하는, 그러니까 뭔가 애잔해하는, 그리워하는 공감을 가지고 뭐에 대해서 a wretched geranium that belonged to a town neighbor. 이 도시의 대도시 그 살던 곳이죠. 거기에 이웃에 속해 있었던, 이웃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그 비참한 제라늄 식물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그러니까 대도시 풍경의 옆에 이제 조금 있는 그 식물일 텐데 그게 자기의 어떤 모습을 그 상기하는 것처럼 그것에 대해서 종종 생각을 하였다. Afraid of folks, old Missus Tilly said to herself. 사람들을 두려워하였지. 요거는 두려워하였지, 두려워하였다고 말들 하였지, 그런 맥락일 텐데 이 미시스 틸리는 할머니죠. 할머니는 혼잣말을 하였다. 미소를 띠면서. After she had made the unlikely choice of Sylvia. 실비아를 선택하면서. 그런데 선택했을 것 같지 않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 고르게 되었다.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여럿인데 누구를 데려가가지고 뭐 시골에 있도록 할까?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실비아를 고르게 되었는데 보세요. From her daughter's house full of children. 이 자기 딸이 미시스 틸리 할머니의 딸이죠. 그러니까 이 실비아에게는 엄마가 될 텐데 거기는 애들이 막 많아요. 그 중에 이제 Sylvia를 골라온 건데 얘는 고를 것 같지 않았는데 걔를 이제 골랐다는 의미로 unlikely를 썼습니다. 그럴 때에 이제 사람들을 두려워했다. 이 애에 대해서 지금 하는 말인 거죠. Returning to the farm. 그리고 농장으로 돌아왔다. Afraid of folks, they said. 사람들이 말했지. 사람들을 두려워한다. 이 애가 그렇게 말들 하였지. I guess she won't be troubled no great with them. Them은 사람들로 보면 되겠죠. Up to the old place. 이 old place는 농장으로 볼 수 있겠고요. 여기 이제 농장에 왔으니 사람들 때문에 troubled, no great. 많이 괴로워하지는 않겠지. 그런 말인 거죠. 그러니까 도시에 있을 때는 아, 사람들을 얘가 두려워해요. 이런 말들을 이제 사람들이 한 거죠. 그런데 여기 농장에서는 사람이 있지도 않을 뿐더러 일단 사람들로 시달릴 일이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